먼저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시나요?
성질을 내지 마.
방안의 컴퓨터로 게임에만 몰두하고 일상생활과 유리되어 살아가는 그런
절대로 성질을 내지 마.
그래서 지금 가게를 얻고 있는 중인데, 가게가
모습인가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핸들을 몰고 다니는 슈퍼게이머의 모습인가요?
온나무 이렇게 짜가지고 물 만들어서 팔아요?
네.
사실 게임을 보는 시선은 이처럼 극과 극으로 갈라지곤
어떻게 물 붓고 삶아서 어떻게 해요?
아, 삶아서 하는 게 맞아요.
하는데요.
삶아서?
그래서 빠지면 큰일 나는 중독으로 보거나 새로운 e스포츠로 보는 다른 관점이
네, 그리고 그 옻물하고요. 그 옻나무로 조청을 만들거든요.
아니, 온나무 바탕이 있어야 할 거 아니, 그러면.
말이죠.
옻나무는요, 이게 이제 야생 옻나무분한테 그거 옻나무로 사거든요.
어서 와.
오래된 옻나무. 네, 큰 걸로. 왜냐하면 옻나무는 최소 7년 이상 돼야 돼서.
아, 그렇게 큰 놈이 아니고 오래된 놈이야.
이제,
온나무가 많이 있겠네, 어디가.
예, 있어요.
있어?
예, 예.
있죠.
이제.
편히 앉으세요.
네? 아, 네, 이게 좀 다리 이렇게 아니라고요. <laughs> 네.
편히 앉으세요. 아줌마 성함 뭐요?
저요? 버들유요.
유사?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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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즈도 같이 가면 뭐든가.
화장실 지지진도 같이 뭐든가.
네?
그러면 솥단지랑 따로 다 있어?
먹을 것도 없어.
다 있어요.
아, 지금 집이가 있어?
예, 저희 이제 저기 따로 놔둔 데가 저희가 있어요.
언제 한번 구경 한번 해봐야겠구나.
예. 아니, 기존에 저기서 했었던 거라 이쪽으로 이사 오면서 지금 가게가 마땅치가 않아서.
킬로그램 노랑이 놀러 갈 때 돈이랑 되고 있잖아.
벌써 그렇게 백같이 다 내놔버렸구나.
그전에. 다 오라 했어.
네.
있어?
그래요. 좋은 데로 가야지.
근데 <clears throat> 온나무 열매를 지금 내가 좀 따서 그시거든.
네. 아,
열매를 해갖고 그래서 그 간장만 해갖고 <laughs>
참무돌나무.
사람 미니까.
지금 나 처음 하고 있는데
온나무 씨앗은요.
이 집이
그거 온나무 씨앗은 일본에서 굉장히 비싸게 5차로 팔리거든요.
차가 있어 또?
예, 우리나라는 아닌데 일본에서 그래요.
좀 다리를 장만하려고 싹 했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식품 허가가 안 나와요, 그게.
아, 우리가 먹지 뭐 그거.
아, 예, 개인적으로 먹는 건 괜찮은데 이제
그것을 살짝 삶아갖고 말릴까 지금 말려서 간장만 할까 그래요 지금 저.
우리 동네 협조 많이 했는데 그전에 많이 했죠.
아,
물 붓고 안 삶고
그래서 내가 원체 아파서
예, 예, 예.
쪄가지고
병원도 잘 안 건너가고
네네, 맞아요.
쪄갖고 그렇게.
네.
아, 그 열매를 일본서는 매매가
더 좋지, 생놈으로야 더 좋지.
일본산 굉장히 비싸게 팔려요.
아파서
비싸요?
네.
아, 그 좋은 거야 어렵구나. 우리가 솔직히 따놨거든 지금 내가.
아,
싼 것보다 생놈으로 말리면 약이 더 될 거야.
아, 지금
아이,
삶아버리면 멋이고 익어버리면 안 좋아.
그런 게 지금 가리를 따서 이제 있는데 싹싹 문대면 부시래기가 다 나갈 거 아니야, 말르면.
의사끼리 한번 붙어봐.
그래갖고 바람 다 튀겨서 옷 씨만 이제 파랗거든 지금 현재 있는 놈이.
네네네. 네.
그래갖고 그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까 하고.
그 껍질 벗기기가 좀, 아, 안 벗기고요?
껍질을 안 벗기고 그냥 그째 같이 입으려고.
음.
열매다 오셔.
열매가 그 속가 또 엄청 깡깡해요. 그 온나무 열매가.
네, 엄청 깐깐해요. 그래서 그 껍질 벗기가 참 힘들어요, 그거는.
그래갖고 그런 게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 떡바위깡 같은데 잘 모르잖아. <laughs> 그러면 이제 안 갈려?
그거 잘 안 갈려요. 네.
그래도 갈티지 뭐.
아니요, 아니요. 그 껍질 자체가 그 한 번 갈고 나면 기계가 엄청 저기가 돼서 그 껍질 자체가 단단해갖고,
주사를 내일이 초복인데 그때를 미리 하고.
그렇게 단단냐?
네, 굉장히 단단해서 잘 안, 네네, 네, 맞아요.
엄청 단단한 것 같더라고 내가 본 게. 그래갖고 그것을 인삼 제분소 같은 데 시집을 줬구만.
어디 갈라고?
제분소는 그거 갈아버리니까.
예, 그거, 거기까지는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껍질이 단단해서 웬만해서는 그걸 안 갈아, 아시는 분들 안 갈아줘요.
그런 게 그 사람들도 모르는 사람, 뭔 열매인지 모르고 이거 좋다 해서 갖고 왔다 보면 온나무라고 하면 깜짝 안 갈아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온나무 소리를 않고 해야지 제분소 가서.
네네, 맞아요.
아니, 안 오면 그 사람, 딴 사람이 그 빠다가 먹고 못 올라와 버리면 어떻게 하려고.
아, 거기다 그러고 콩가루, 아, 그런 게 콩가루를 또 갈아버리면 다 콩 열매 있어.
일고 이러고 닦으라고 해야지.
1kg 되면 2kg 되면.
몰라, 그러면 모르겠다.
콩가루 갈아버리면 딱 나올 거 아니야, 그 소고치가.
그렇지.
그래갖고 그래 옷을.
사진 한 번만 좀 찍을게요. 아니, 제가 이거를 이제 인터넷상에 이런 올리는 작업도 해요. 인터넷에 사진 막 나오잖아요. 그런데 동네 분들을 제가 전혀 모르고 이 시골에, 이 동네 분들 한 번은 얼굴을 이렇게 올려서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유튜버라 그러죠. 요즘에 유튜브 많이 나오는데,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동네, 시골 동네도 좀 빈집도 진짜 많고 그래서 제가 도심에서 올 때는 시골에 빈집에서 이사를 오고 싶어도 어떻게 집을 못 구해서 이사를 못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 집 구하는 것도 찍어서 올리고 그랬더니 막 물어봐요. 집을 어떻게 구했는지. 그런데 시골에 보면은 이제 저기 어르신들만 계시고 집이 너무 많이 방치가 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물론 팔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예, 예, 내놓지는 않는데 그럼 집이 망가지잖아요.
내놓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이제 시골에 이렇게 일하시는 것들 뭐 이런 거를 좀 한 번씩 찍어서 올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laughs> 내일 초복이고 어르신들 모였으니까 한 번은 그래서 이렇게 우리동네는 이렇다라는 거 좀 자랑 삼아 좀 올리려고.
소위 처갓집 뭐 친척이나 그러면 안 돼요?
저 집어든데요?
예.
아니요, 전혀요.
아니 너무요.
아니요.
네.
말하자면 곰숙들네 집 와서 그 집이 거시기 막 물어봤는가 봐 양반이. 그래가지고
근데 우리 저 시골집은 사람이 안 살면 어겨져 버려.
네, 그래서 빈집들이 너무 많으니까.
왜 될 수 있으면 살면 좋은디.
예,
그 살면 좋은데 그거를 도심에서는 진짜 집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저도 몇 개월 만에
근데 지금도 시골집도 안 하는 것도 이유가 있어.
아 도시에서는 뭐 야간 가지고 집 얻을 수 있거니.
그 일주일에 한 번이고 우리고 들여다 보거든, 늘상. 그러니까 매일 있어.
네, 그래도 이제 혹시 이제 이렇게 빈집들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저기가 되니까 이제 도심에서는 이제 또 그런 집들을 또 궁금해하기도.
빈집 오래 들어.
예,
그래서 그렇게 오래 가지.
그거 오래가지고. 아니, 그 집도 또 비어나 버렸으면 지금 아마 허물어졌을 거요.
이게 아니 동네가 좀 자랑이 돼야 돼요. 왜냐면 제가 여기 와서 제가 저희 집을 이렇게 올리니까 저 사는 집을 제가 구했을 때 너무 막 사람들이 궁금해 하는 거예요. 어느 동네 사는지, 거기가 어딘지, 지역이 어딘지 막 이렇게 너무 많이 궁금해서 막 물어봐요. 그래서 아, 이제 시골 분들 이렇게 사시는 거, 이게 동네 어르신들 또 얼굴 이런 오늘같이 초복이잖아요, 내일이요. 그러면 이런 것들 좀 올려서 좀 도시 사람들은 그걸 너무 막 궁금해하고 막 관심 있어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이거 유튜브에다가 한 번씩 올려놔 드릴게요. 그리고 동네 여기 동네도 한번 이렇게 와서 찍어서 올려놔 드리고 또 뭐지 앞전에
그럼 유튜브 올릴지랑 알아요?
네, 다 올려요.
왜 어쩌냐면 내가
예. 찍어서 한번 올리면 이게 소통이 돼야 뭘 판매도 하고 사기도 하고 또 시골 사람들 얼마나 고생하는지 또 이해도 하고 그래서
어저께 한 푼이 왔다고. 여기,
뭐, 그냥 뭉뚱그려 어저께 상품 왔다 오니.
그런 부분도 조금 찍어서 올릴까 해요. <laughs>
이 쌀 없을
하고 난
우리 아들은 대학교 2학년요?
깎아버렸구만.
잘 떨어졌건데,
네.
우리 아들은 대학교 3학년짜리가 있는데
떨어졌어.
아, 저 막내가 또 이제 군대 다 갔다 와서.
밥 많이 해야
우리 아들도 군대 갔다 와서 의경 제대하고 이제 3학년이요.
네. 아,
근데 지금 장학수가 있다가 15일간은 쫓아낸대요, 거기서. 그래갖고 지금 원룸 있던 사람 방학 중에 저기집 가고 또 바꿔서 이제 얼마 얻어갖고 그렇게 사는 데도만.
예, 예. 그,
그래갖고 15일 날 전주를 전북대 다니거든. 거기 전주 이제 짐 이사 좀 시켜주고 그렇게 올라고.
아, 아, 전주에도 장학숙이 있어요?
전주 장학 전북 전라북도가 서울가도 있고 전주에도 있고 두 간데 있어.
있어요. 아, 안양에도 있어요.
안양에도
정읍장학숙, 정읍시에서 운영한 거.
정읍시에서
예, 예. 정읍시의 거는 저희 집 옆에가 바로 있어갖고,
이건 전라북도 장학수.
전라북, 네, 네.
뭐 새파란 건
그러니까 한 달에 15만 원이 싸기도 싸고
몇 가지
엄청 싸죠?
엄청 편이요.
몇 가지
네.
거기서 그냥 먹을 거 다 줘.
나쁜 거시기 자가 다 넣어버린대.
아, 원룸 같은 거는 서울 경기는 진짜 비싸갖고, 진짜 너무 비싸요.
우리 아들이 1m 74였었는데 키가 작년 이제 의경 휴가갖고 아버지 장박사 있어요 그래요.
나쁜 공기를 다가 다 와서 나쁜 공기를 다가 나쁜 공기를 다 저 면사는 무슨 가져왔어?
그래서 세차 선물로 내가 30만 원 줬거든. 용돈 떨어졌냐면서. 근데 23살에도 키가 커갖고 1m 78이야 지금은. 여드름도 없어지고 비염도 없어지고 깨끗해 이제 얼굴이.
종욱이 아들 자랑 그만해요.
예?
<laughs>
사람이니까
아들 자랑하면 반병신.
아무리 병신이나 천신이나 아이 시끄러 아이고.
같이 자랑하면 일병신 된다고요.
참신이나 간에
시끄러. 날씨 아저씨도 옆에가 있어가지고.
말도 못하면 못한대요. 다
아니 그래도 아니 다 우리 동네 사람 다 아는데 뭐
사진 찍어드려.
이게 지금 찍고 있는 중이에요.
박사 같은 소리를 하고.
예, 안 찍어도 이렇게 말씀하신 거 그냥 다 이야기 하셔도 돼요.
사람들이 그런 거야. 아들 자랑하면 반병신이고 같이 자랑하면
뭐야?
예, 그러면 이게 지금 다 녹화돼갖고 녹화, 녹음 다 되면서 그대로 다 올라가거든요.
일병신이고.
한나라 씨 같이
이제 그러고 있구나.
예, 예.
옛날 양반들이 그렇게 하는 소리지. 그 자랑 이렇게 쉽다는 것을 말을 하는 것이 뭐 자랑이란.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찍는다고 그런 걸 안 하고 제가 뭘 한지도 모르고 내 집에서 맨날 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 오늘은 내가 이런 것도 하고
그게 자랑이지 뭐 자랑아. 자랑 할 만한 자랑 아니 아니요. 아무리 안 하고 있고
우리 나이 때는 그런 거 다 알지.
집에서 컴퓨터 이런 작업을 하고 있구나 그거를 좀 알려드리기도 하고 <laughs> 그러려고 오늘은 좀
다 아는 자랑이고 뭐 아무 자랑 자랑인데 뭐 자랑은.
그러니까.
이 절이 이사 왔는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서 컴퓨터 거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이런 일도 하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이제 동네 어르신들 이제 얼굴도 모르고 그러니까 뭐 사진 찍을 일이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찍어 이렇게 어르신들끼리 삼계탕도 드시고 이런 부분이요. 아이고, 마을 동네도 한 번씩 제가 방문해서 동네를 찍어서 한 번씩 올릴게요. 자랑하려고. <laughs> 저기 경기도요.
경기도 여기까지 뭐 들어와?
이게 먼 데서도 왔어.
네.
경기도 좋은 데서 여기까지 뭐 들어와? 시골 없어.
아, 요즘에는 도시에서 시골로 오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시골 온 사람.
그것도 그런 것도 많아.
네.
경기도 어딘데?
안양이요.
안양.
네.
안양 또 우리 동생 살아. 저 안양. 안양. 그전에는 그 위에 저 사람애들 이제 밑에 바로 밑으로 내려왔어.
아,
이제 동생은
집이랑 잘 이어놨어.
아이고 그전에는 올라가려면 그냥 다리 팍팍해서 혼났는데 그냥 동생이 가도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 게.
네. <laughs> 맞아요. 요즘에는 그냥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쑥 올라가고 쑥 내려.
오, 그게 동생 우리 동생 비가 오든 눈이 와도 걱정을 없었어. 위에 그 지금 다 빌라지 해버렸더만 다 걸려 아파트 해줘버렸.
아, 아,
그래서 그 내려왔어.
아.